반갑습니다. 금태산 약초입니다. 아따, 오늘 2월 26일인데도 오늘 상당히 춥습니다. 입이 얼었습니다. 아, 저 위에 보이는 저 산을 넘어야 됩니다. 이거. 저 위에 보이는 산을 넘어야 수백 년 된 고로쇠 나무가 있습니다. 수백 년 동안 산에서 살아오면서 한 번도 천공 안 된 그 수액을 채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한 산 한 3부 능선 정도 올라왔습니다. 아따, 오늘 체력 소모가 엄청나게 되겠습니다. 고로쇠 수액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수액은 아닙니다. 울릉도에서도 나고, 함양, 거창, 강원도, 뭐 경기도, 무주, 경상도와 그리고 호남, 울릉도, 그 외에 뭐 중부지방 쪽에서도 고로쇠 수액이 나지만, 쌀도 유기농이 있고, 찹쌀이 있고 여러가지, 예? 가격대별로 천차만별입니다. 고로쇠 수액도 대중화된 그런 고로쇠는 공장에서 살균하고 뭐 여러가지 뭐 조치를 취해 가지고 판매를 하지만은, 그런 수액과는 전혀 다른 그 어떤 살아있는 나무에서 바로 채취를 하기 때문에 그 물이 살아 있습니다. 살아있기 때문에 병이 든 분이나 그리고 기력이 쇠약하신 분들에게는 드시면 반드시 효염이 있습니다. 다시 위에 산을 올라가서 고로쇠 나무를 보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금태산 약초입니다.